땡땡땡 증상, 그냥 두면 갱년기로 노화가 급속히 진행됩니다. 요즘 밤은 왜 이렇게 길게 느껴질까요? 눈은 분명 감고 있는데 잠은 오지 않고 시계 초침 소리만 또렷이 들리는 밤. 예전엔 머리만 대면 잠들었는데 요즘 이런 생각 자주 하시진 않으신가요? 갱년기가 찾아오면서 우리의 밤도 조금씩 달라집니다. 몸은 피곤한데 잠은 달아나고 괜히 마음까지 뒤척이게 되는 시간들. 오늘은 그런 갱년기 불면증에 대해 조금 느리게, 조금 따뜻하게 이야기 나눠보려 합니다. 지금 이 시간 잠 못 이루고 이 영상을 듣고 계시다면 괜찮습니다. 당신만 그런 게 아니니까요. 잠시 숨 한번 고르고 함께 들어볼까요? 갱년기는 누구에게나 찾아오는 인생의 한 시기입니다. 여성분들뿐 아니라 남성분들께도 조용히 다가오죠. 이 시기에는 몸속 호르몬의 균형이 달라지면서 열이 오르거나 가슴이 답답해지거나 이유 없이 마음이 예민해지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밤에도 영향을 줍니다. 잠들기까지 오래 걸리고 새벽에 자주 깨고 아침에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은 느낌. 내가 어디 아픈 건 아닐까? 걱정이 앞서기도 하지만 사실 이것은 몸이 새로운 균형을 찾는 과정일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평생 같은 몸으로 살지 않잖아요. 젊은 날의 몸을 보내주고 이제는 또 다른 나와 천천히 친해지는 시간일 뿐입니다. 어느 60대 여성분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밤마다 남편은 코를 고는데 나는 천장만 보고 있어요. 괜히 서럽더라고요. 낮에는 괜찮다가도 밤이 되면 괜히 외롭고 지난 생각들이 떠오를 때가 있지요. 어쩌면 불면의 밤은 우리에게 잠시 쉬어가도 된다고 말해주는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잠이 오지 않을 때 억지로 자려고 애쓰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불을 조금 낮추고 따뜻한 물 한 잔과 함께 오늘 하루를 돌아보세요. 오늘도 잘 버텼다. 그 한마디면 충분합니다. 밤은 꼭 잠만 자야 하는 시간이 아니라 마음을 쉬게 하는 시간일 수도 있으니까요. 갱년기 불면증은 당신이 약해졌다는 증거가 아닙니다. 열심히 살아온 만큼 몸과 마음이 다른 방식의 쉼을 원하는 것뿐입니다. 오늘도 잠이 오지 않는다면 이렇게 말해보세요. 괜찮아, 오늘도 수고했어. 그 말 한마디가 어쩌면 가장 좋은 위로가 될지도 모릅니다.